이 금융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간단히 보고를 드리시고,
차질 없는 추진이 필요한데 앞서 실장님께서 간단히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의 측면을 보면 은행은 대부분 추진 배경입니다. 새로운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는 산업기술 강성 제고를 통해서 특히 초기 사업화 기업의 경우에는 매출이나 이익이
기술을 가지고 상업화하는 이전되는 기업까지.
독자적으로 사업화 전담은행이나 주 중에 키아트를 중심으로 사업화 전담은행하고 ICMS 금고은행에 대한 컨설팅이 나갈 겁니다.
이게 하다 보면 발전돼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운영위원회에서 이걸 좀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에서 반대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의견입니다.
이런 저금리 조달 재원이 있다면 관심이 많습니다. 저희 사업하는 많이 도움이 되겠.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그 평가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당연히 수익성 중심으로.
미래부에서는 미래성장 동력 이런 그 분야들을 선정을 해서 산업엔진 분야가 13개 분야, 미래성장 동력 미래부가 하는 게 또 13개 분야가 돼 있고 오버랩 되는 게 6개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한 19개 정도 분야가 되기는 하는데요. 여기에 대한 특별한 금융 프로그램이 지금 없어요. 그래서 그동안 관계부처하고 회의도 몇 번씩 하고 또 저희가 가용될 수 있는 모든 자원 같은 거를 동원을 해서 이 안을 상당히 <laughs> 오래전에 만들었는데 이거를 언젠가 이제 내놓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최근에 그때 한 달, 한 20일 전쯤에 미래부하고 우리 부하고 같이 그 미래성장동력 플러스 산업엔진 추진단 발대식이 있었어요. 그날 발표를 할까 그랬었는데 그렇게 되면은 국민들한테 특히 여기 종사하는 기업인들한테 충분히 전달을 못 드리겠다. 왜냐하면 보도가 이제 그쪽으로 치우쳐서 남은 요게 마련된 게 잘 홍보가 안 될 것 같아서요. 왜냐하면 이건 홍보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홍보가 돼야 기업인들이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별도로 산업기술금융 포럼에서 운영위원회에서 이걸 하는 게 좋겠다 싶어갖고 오늘 하게 됐고요.